아니 이 정도로 하늘의 문이 열렸으면 산신도 합의를 받아야 하고 용궁도 합의를 받아야지 뭐 생각을 해.
예. 예, 죄송합니다.
그렇게 생각이 번뇌가 많어. 그렇게 번뇌를 갖고 다니면서 뭔 제자를 만들려고 그래.
죄송합니다.
본인들이나 닦으셔. 자, 나가 다들. 자, 일로와. 허이! 자, 나와. 저천하 관자리보살. 허이! 저천하 관자리보살. 허이! 옳지. 허이! 나오셔. 옳지. 몇 명이 나갔나 확인.
네, 나갔습니다.
어. 신은 높게 들어온다고 좋은 거 아닙니다.
음.
높게 들어오셨으면 혼자 여기 기도 보낼 때 사부를 다 지켜줬어야지 못 들어오게. 다 온갖 뱀을 다 그냥 집어넣고 자기는 나 몰라라 하고 있었잖아요. 낮게 들어와도 나를 지켜주고 공부를 시켜주는 신이 중요한 거지. 위에서 뭐 육십, 칠십, 뭐 백 대가 들어오면 뭐해 지금. 어? 귀신 하나 지켜주지 못해갖고 온갖 귀신을 머리에서 발끝까지 다 집어넣어놓고 에헤 하고 나는 산신하고 합의를 못 받네. 자, 이게 뭐야? 응? 아직 해탈이 안 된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인연으로. 응? 높게 들어온다고 절대 좋은 거 아닌 걸 명심해야 됩니다. 거기 몇 대하고 뭐 자리, 머리 잡은 자리가 몇 대? 받아봐요.
여기 육십이 대 줄이에요.
육십이 대 줄?
줄 십사 대도 있고요.
십사 대하고 육십이 대하고 같이 있어?
네, 네, 네.
자, 요거 이분들이 지금 사불이야. 지금 뭐 도파를 찾고 뭐 무슨 유파를 찾고. 아니, 우리는 단군의 자손이고, 어? 민간신앙으로 산신인데 이걸 뭘, 어? 흡수를 못하면 뭘 배우겠다는 거야? 아, 그러면은 하나님 믿고서 믿으면 천국 간다로 쪽으로 가야지. 너 자손한테 뭐하러 들어왔어? 잠깐 좀 이따 내가 빼줄 테니까 힘들어서 안 돼. 육십이 대 한번 들어와 봐서 실려봐요. 얘기나 들어봅시다. 자, 육십이 대 할아버지 들어와 보세요.
칠, 팔 년 전부터 그냥 지켜만 봤습니다.
네.
지켜만 보고 있었습니다.
지켜만 봤어요?
예, 예. 저희가 원래 저희들끼리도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이게, 어, 그 불도를 갈 것이냐, 아니면 도학의, 어, 도줄 쪽으로 갈 것이냐, 어차피 이제 무속은 아니니까, 그래서 저희들 공부한 거 내려주려고 하고 있는데, 어, 이렇게 가면 어떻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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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되는 건지 저희들도 확실성이 안 들어서. 어,
확실성이 안 들어왔다면은 아직 세상 공부가 덜 됐다는 거예요. 좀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예,
네?
예,
세상의 진리는 같이 흡수하는 거라고요. 기독교도 흡수하고, 알라도 흡수하고, 산신도 흡수하고, 부처님도 흡수하고, 하늘공부 천부경도 흡수하고, 같이 가야 큰 사람이 되는 거예요. 이제 알겠어요?
네, 죄송합니다.
예. 공부해서 다시 공부해서 다시 들어오세요. 예? 예, 관세음보살님하고 합의를 받으셔야 돼. 보덕사 관세음보살님하고. 지금 저 산신 합의 받자. 다시. 자, 천수천안 관자재보살님, 여기 태백산의 단종 할아버지, 자, 산신하고 합의 받아주세요. 자, 합의가 되나 봐요. 음,
길은 열어줄 테니 천부경 공부, 천부경 공부 꼭 하느니라.
네, 네,
천부경 공부.
네, 알겠습니다. 네. 이제 제대로 들어오셨네. 아니, 이렇게, 아, 이거 민간신앙도 흡수하고, 어? 용궁도 흡수하고, 다, 어? 흡수해서 올라가야지. 뭘 혼자만 뭐 돌을 닦고 뭐 하늘 공부만 해. 어? 그래서 무슨 발전이 있겠어. 그래서 무슨 양자역학까지 공부를 해. 어? 그러면 저 태백산 천재, 천제단 꼭대기 혼자 텐트 치고 평생 살다 죽어야지. 이런 마음으로 살으니까 지금까지 공부가 안 된 거 아니에요. 마음을 열으세요. 마음을 위에서. 아시겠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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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이제 좀 깨달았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어, 죄송합니다. 어르신한테. 예. 화를 낸 건. 아, 너무 답답해서 그래요. 어? 높으신 사람도 나, 나이 어린 사람한테 별점이 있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감사합니다.
저 또한 나이 어린 사람들한테도 많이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배움은요, 나이 먹은 사람, 적은 사람이 뭐 따질 필요가 없어요. 내가 배우겠다는 그 열정만 있으면요, 모든 게 다 내려지는 거예요. 이 제자, 자, 일 등 제자로 만들겠습니다. 자, 법일스님, 법일스님 그 숙소 방 안에 탁기가 들어왔어. 그 찾아내야 돼, 이제. 어, 그래야 최고의 퇴마사가 돼. 찾아내보세요. 세 명이 들어왔어, 세 명.
선반 위에 어, 뱀 하나, 그 다음에 큰 태, 큰 선반인데 오른쪽 창문 옆에 그 밑쪽에 선반 아래에 한 마리에서 두 마리 들어갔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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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이건 뱀은 아니고 무슨 영혼인데요.
하나 영혼, 축생, 그 찾아내봐요. 뭔 영혼인가.
축생인데 여우로 나옵니다. 여우.
네, 어디서 따라왔어요?
뚱뚱한 아줌마.
밥 먹을 때.
네, 뚱뚱한 아줌마한테서.
어, 밥 먹을 때 그, 그 약간 좀 뚱뚱한 그 보살님, 거기서 여우가 따라왔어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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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이거 방 안에서 도술도법으로 몸으로 가서 빼서 우리 서낭당 있지? 거기다 올려보내.
네, 네.
예, 해봐야지. 스스로. 응. 충분히 능력 있어.
스님 잘 하십니다.
잘하시지. 일 등 됐어.
어, 일 단계 하시죠.
어?
일 단계에서.
삼 일 만에. 그 삼 일 만에 삽을 다 빼고 일 등 대접했어. 전생도 다 보잖아. 전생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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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겁의 전생을 보잖아.
그러게. 그 정신을 보면.
그것만 보나 또 불법에 다 얘기하면 다 나오지.
음, 다 나온다, 이제.
예.
물어보면 다 나온다, 이제.
<laughs> 신기하죠?
네, 신기.
자, 보내봐. 자, 도법을 써서. 응. 서낭당에 올려버려. 해탈시켜요. 응. 자, 보냈어요?
예.
보낼 때 어떤 마음을 했어요?
어, 해탈하시고 극락왕생 하시라고 했습니다.
누구한테 청했어요?
관세음보살님한테 청했는데 관세음보살님도 오셨지만 달마대사님도 오셨습니다.
네.
어, 음,
본인하고 인연되어 있잖아. 아, 본인도 인연, 인연돼서 온 거잖아. 음, 고생했어. 자, 몸 찾아봐. 본인의 몸 어디 들어왔나. 몸 스캔, 머리에서 스캔.
여기 하나,
네.
화장실 갔다 와야
이쪽에 하나,
아,
여기 이렇게.
자, 일단 여기 빼놔봐. 본인이 빼봐.
음.
자, 여기는 어디서 따라왔어? 좀 전에 아까는 다 빼냈는데 우리 영미자기 때문에 숱이 이렇게 들어와.
아까 저기 앉아서, 어, 네네.
예, 커피 마실 때 들어왔어? 음,
그리고 저기 매점 안에 영가가 있어요.
네.
그, 그 거기에서 딸려 들어온 거는 뱀입니다.
네, 그,
뱀.
요거 초코파이 살다가 들어왔지?
네네네.
예, 그 뱀. 그 뱀은 어디에 들어왔어?
여기, 여기.
그거 빼내. 몇 년 된 뱀? 몇 년 된 뱀?
얘는 오십 년밖에 안 됐습니다.
언제 들어왔냐? 대화해봐. 매점 안에 언제?
아, 매점 안에 언제?
네.
십이 년 됐다는데요? 매점 전에도 그 터에 있다가 생기고 나서 들어, 들어왔다 그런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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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빼내. 자, 받아서 빼내. 자, 금강저를 어떻게 했지?
네, 잡았습니다. 지금 주셔서 예, 제가 손으로 잡았습니다.
금강저 잡았, 네, 금강저 잡았지?
예.
그러다 푹 찔러. 자, 돌려봐.
아, 머리가 이쪽이다. 예.
음, 머리 쪽으로 대라 그랬죠?
예.
어, 잡아 빼. 자, 쭉 하면 걔만 따라오는 게 아니야. 몇 명 더 따라와. 총 몇 명인가 받아봐요.
걔 하나만 들어오진 않아.
지금 열둘,
네. 절대 한 명만 들어오지 않아. 받아봐. 몇 명?
스물여섯, 서른둘까지 됐습니다, 지금.
자, 서른두 명까지 들어왔어.
예, 예.
자, 한 명이 그렇게 끌고 들어와. 무서운 거야. 한 명만 빼내도 이렇게 들어와. 자, 나와. 쫙 빼. 옳지. 그 선왕으로 올려보내. 선왕으로 쫙. 자, 거기서 올려보내서 극락왕생 시켜. 예, 잘했어요. 자, 아이고 잘했어.
네.
딱 볼 때 뱀 대가리로 보이지?
네.
근데 빼내면은 그냥 영체로 나오잖아. 그지?
네.
빼를, 빼내기 전까지는 여기가 대가, 뱀으로 보여. 어?
아, 네.
어, 자, 아이고, 이제 다 끝났다. 응? 뭐, 양자역학까지 우주까지 공부 다 했네. 어? 고생했어. 어?
감사합니다.
어, 그래, 그래.
고맙습니다.
아, 요즘에 문수봉에 와서 부처님 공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영적으로요. 부처님은 색계, 욕계, 무색계를 뛰어넘어서 천상세계 구 차원 세계에서 십일 차원 세계까지 올라가신 부처님이 맞으신지, 자, 한번 우리 사제님으로 통해서 여쭤보겠습니다. 자, 부처님 한번 청해보세요.
부처님이 직접 오시지는 않고요.
예.
지금 부처님 통해서 사신이 왔습니다. 그래서 네.
사신 몇 대 제자요?
아, 전 십일 대입니다. 십일 대.
십일 대.
네.
아,
뮤딸리나입니다. 뮤딸리나. 옛날 고대어로 뮤딸리나입니다.
자, 산시크리스토로 뮤딸리나입니다.
네.
자, 이분이 십일 대 제자고요. 이분이 사실 어, 영적으로 보면요, 아난다가 집필을 하지 않았고 부처님 설하실 때 뉴딸리냐, 뉴딸리나야 이분이 어, 집필을 했습니다. 사실을 아난다는 귀족 출신인데 글을 공부를 하지를 못했어요. 이분한테 글을 공부해서 후에 아난다가 집필을 한 것입니다. 자, 그럼 부처님의 사후세계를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부처님, 자, 욕계, 색계, 무색계를 뛰어넘어, 자, 말씀하세요. 일 때, 예,
네, 부처님께서는 어, 그 당시 때 이미 어, 뭐 사람들이 색계 무색계를 얘기하지만 그 당시 때 그렇게 계신 것이고, 이미 그 차원들을 다 넘어서서 다른 시공으로 가셔서 그곳에 구 차원에 이루셨고, 구 차원에서 지금 현재는 십일 차원까지의 갈 수 있는 다리 통로를 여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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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그리고 그곳으로 완전히 넘어가게 되면 지구와 인연이 없어집니다.
네. 아, 그래요?
거기는 새로운 다른 우주의 전역을 넘어가는 선이기 때문에 다리만 놓아놓고 지금 보고 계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아, 그래요?
네네.
예, 그러면 성철 스님은 다 지옥에 있다. 이걸 확실하게 이 선묘 스님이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옥에는 절대 없습니다. 성철 스님, 죄송합니다. 공부하시는데 저희가 청해서요. 예, 지금 현재 어디 계십니까?
아, 저는 부처님 계열에 있고요.
예,
어, 뭐 제가 죽기 당시도 그렇게 이야기를 했지만, 어, 실질적인 거는 여래불 보살님들이 저를 대동하고 부처님 계열에 가서 저는 인사를 드렸고요.
네.
그리고 제가 원이 있다고 해서 지옥에 가서 하는 것을 말씀드리자 알고 있다고 하시고 지옥을 마음대로 넘나들 수 있고 거기에 대한 구제중생할 수 있는 명패를 주었고요.
예. 예. 예.
어, 또 하나는 이제 부, 그 지상에서 공부하시는 도를 행하고 또 불도를 닦으시는 모든 분들을 위해서 어, 제가 줄 수 있는 기운과 제가 가르칠 수 있는 지식 또는 어, 공이라고 불리우는 부처님 계열의 어떤 그러한 것들도 전부 다 제가 일할 수 있는 명패를 또 하나 받았고요. 세 번째 명패는 어, 동물 세계에서 죽어서 인간계로, 인간으로 환생할 수 있는 어, 그 명패까지 세 개를 받아서 지금 부처님 계열에서 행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제가 직접 지옥에 가지 않아도 그 명패를 들고 구제중생할 수 있는 어, 위치의 직함을 받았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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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예, 감사합니다. 성철 큰 스님께서 하나님을 안 믿어서 지옥에 갔는지 안 갔는지를 확실하게 영적으로 말씀드렸습니다. 네. 오늘 자, 법일스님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자, 자리 잡은 삽을 움직이는 거, 움직이는 것만 길을 놨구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네네네네. 네, 네.
자, 이렇게 쭉 훑을 거예요. 헐! 자, 갑시다. 헐! 그렇지?
아,
몇 프로 나갔나? 몇 명, 몇 대 몇 대 나가고 몇 프로 남았나 받아봐요.
다 나가고, 어, 이십일 퍼센트.
이십일 퍼센트고 딱 잡아봐. 그 자리가 어느 자리인지 이십일 퍼센트. 자, 여기 가자. 헐! 가자. 허허! 허여! 그렇지. 우리 몸에는 텅 빈 공이라 아무도 들어오면 안 됩니다. 청할 때 위에서 알려주는 거예요. 응? 어, 가자. 응? 응, 참 많이도 들어온다. 허여! 자! 허여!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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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나와라면 허여! 자, 삼십이 퍼센트 남았어요.
예.
예. 다시 한번. 자, 허여! 천천히 관자재보살. 호호호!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나갔죠?
네, 나갔다면. 예, 예, 예.
예. 일단은 다 나갔어. 응? 자, 뭐, 귀는 어떤가? 상태. 귀. 귀는 어제보다 낫지?
어이!
예, 어제는 윙윙거리고 다, 다 뚫었잖아. 어?